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공투자연구소 주사랑입니다. 네이처셀 보고 있는데요. 자, 네이처셀이 지금 국내 식약처 반려 소식이 나오면서 자, 이 8월 6일에 30%가량 급락을 했죠. 그 다음에 다음 날에도 20%가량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우리 주주님들 걱정이 정말 많으시겠지만요. 자, 이런 수급 패턴을 보시면 지금 투자자별 매매 동향에서도 이런 급락 속에서 이 국내 품목허가 반려가 됐음에도 외국인이 30억가량을 순매수를 했습니다. 자, 어느 구간에서 매수량이 많았냐면 지금 19,450원 구간에서 매수 체결량이 많았어요. 저도 이 네이처셀을 보면서 지금 같은 이런 급락 왔을 때 당황하시고 패닉이 오실 수 있죠. 자, 하지만 저는 매수의 기회를 보고 다시 한번 네이처셀을 매수를 했습니다. 저는 1900이 아니고 19,140원에 매수를 했는데, 자, 지금 굉장한 기회가 우리에게 왔어요. 매수의 기회가 온 거고, 자, 당연히 지금 이 국내 품목허가 반려 소식은 주가에 영향을 미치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조인트 스템의 이 모멘텀, 이 재료가 완전히 사라졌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여전히 조인트 스템이라는 모멘텀은 존재하고 지금 단기적인 재료가 잠시 소멸됐으나 우리에게는 가장 중요한 일정이 남아있죠. 바로 FDA 일정이에요. 향후에 이 네이처셀이 지금 FDA에서 언제 허가를 받게 될지, 그리고 FDA와 관련된 일정들이 뭐가 남아있는지, 자, 이런 것들을 확인하셨을 때 주가가 미친 듯이 급등이 나왔을 때, 자, 이 고점에서 매도를 하실 수가 있고 그때 차익 실현을 하실 수가 있다. 결국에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요, 이 시세가 제대로, 네이처셀의 시세가 제대로 나왔을 때 매도를 하셔야 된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FDA 관련된 어떤 일정들이 남아있고 우리가 어디까지 바라보고 이 네이처셀을 투자해야 하는지 영상 통해서 자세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우리 주주님들 영상 마지막에 종목 추천 선물도 있으니까 꼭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자, 월요일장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이 국내 식약처 반려 소식으로 인해서 자, 임상적 유의성 부족이라는 이 반려 이유가 나왔는데, 이게 결국에는 한국에서 진행한 임상 3상이 유의성이 부족하다. 이게 지금 효과가 있는지 잘 모르겠다라는 뜻이에요. 쉽게 말해서. 자, 그래서 이 줄기세포 치료제라는 국내 최초 허가라는 기대감이 이미 주가에 반영이 어느 정도 되어 있었는데, 이 단기적으로 이런 허가 실패 소식이 나오면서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되면서 차익 실현 매물 그리고 기대감이 떨어지면서 이렇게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자, 하지만 이번 허가 실패가 지금 이제 이걸로 끝이 아니라 해외 허가를 더 먼저 적극적으로 준비하겠다라고 네이처셀에서 입장을 발표를 했습니다. 자, 미국과 일본 등 여기에서 허가를 준비를 하고 있고, 일본에서는 이미 허가를 받아서 조인트 스템을 상용화를 했어요. 근데 일본에서는 어떤 걸 준비를 하고 있느냐? 자, 일본에서는 지금 이 자폐증 줄기세포 치료제 허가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 이 네이처셀이 조인트 스템 이 FDA 허가 플러스 이 줄기세포 치료, 자폐증에 쓰이는 이 줄기세포 치료제를 허가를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국내 식약처 이 모멘텀이 사라지면서 다시 추가적으로 모멘텀이 붙어줬다. 그랬을 때 지금 주가는 정말 큰 매수의 기회가 왔다라는 거죠. 자, 지금 이 분봉 차트를 제가 보여드리진 않았는데 17,000원대에서도 매수하신 분들 굉장히 큰 기회를 잡으신 거고, 저는 좀 한 발 늦어서 19,140원대에 매수를 했지만 지금 다시 한번 반등을 보여주는 이런 모습들이 결국엔 주가가 시세 분출이 나올 거라는 거고, 시세 분출이 가장 강하게 나올 때는 결국에는 FDA 허가라는 거예요. 제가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자, 국내 식약처 반려 소식 외국인들은 신경 쓰지 않아요. 외국인들은 매수를 이렇게 해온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들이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일정은 FDA겠죠. 자, 지금 이 네이처셀은요, 이 조인트 스템을 올해 이 미국에서 실용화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자, 이 내용을 좀 보시면 지금 네이처셀은 사실 FDA에서 RMAT 그리고 BTD, EAP를 조기 승인을 받았습니다. 자, 이 내용이 뭐냐면 결국에는 현지 이 미국이란 시장에서 합법적으로 진출할 수 있는 교두보를 마련해 놨다라는 거고, 이 글로벌 빅파마 기업들도 요 세 가지 제도를 조기 승인 받는 게 굉장히 어려운데 우리 조인트 스템은 해냈다. 네이처셀은 해냈다라는 거죠. 게다가 여기에 지금 조인트 스템이 미국 메릴랜드주 볼티모어에 바이오스타 스템셀 캠퍼스를 구축을 해서 하반기에 이 조인트 스템을 설비 공급하는 시설을 만들 예정인데 여기에 4천억 원을 투자를 했습니다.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요, 이 바이오주는요, 굉장히 급등락이 많은 이유가 요 허가 소식들이 중요한 것도 있지만 재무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신약을 개발하려면 연구비가 굉장히 많이 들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이런 돈이 들어가다 투입이 되다 보니까 재무 상태가 안 좋은데 네이처셀은 굉장히 많은 걸 하고 있어요. 자, 일본에선 상용화가 돼서 매출이 발생을 하고 있죠. 게다가 네이처셀 화장품부터 해서 면역계 질환, 알츠하이머, 자, 이런 지금 약들을 개발하고 신약 개발에 성공한 약들은 벌써 상용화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지금 다방면에서 모멘텀이 붙어주고 지금 단순히 이 허가라는 일정 하나로 주가가 급락이 나왔다라는 거죠. 그러면 급락을 만들었던 이 허가 부분이 FDA에서 허가가 나온다 했을 때 주가가 미친 듯이 튀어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지금 같은 구간에서 절대 조급해 하시지 마시고요. 주식은 조급해하는 순간 끝입니다. 내 계좌의 수익률 자체가 100%건 마이너스 100%건 뺄 때까지는 내 돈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주가가 항상 잘 가지만은 않은데 우리가 이런 주가 변동성에 대응만 잘 하시면 된다. 그리고 이런 시세가 확 꺾였을 때 제대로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가치, 네이처셀이 가지고 있는 이 엄청난 가치가 조인트 스템인 거고, 한국에서 인정을 못 받았지만 지금 미국에서 이렇게 조기 승인을 받았다. 이 어려운 걸 해냈다. 그럼 FDA 허가가 머지 않았다라는 거고요. 실제로 지금 10월에 FDA 미팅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EAP 제도라는 거는 미국에서 허가가 나지 않았더라도 이 중증 환자들에게 임상적으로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는데, 자, 결과적으로 이게 무슨 뜻이죠? 치료 사례가 늘어난다. 치료 사례가 늘어날수록 FDA 허가에 더 가까워진다라는 거고, 그 사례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에서 자, 10월 두 달도 안 남은 이 10월에 FDA 미팅이 있다라는 건 이때 주가가 굉장히 크게 반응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자, 지금 같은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잡으셨을 때 나중에 수익을 정말 수익 극대화를 하실 수 있는 투자 종목이 네이처셀이라는 거고, 저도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기서 물량을 챙겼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이 기회에 놓치시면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하실 수가 있고요. 내가 네이처셀로 제대로 투자를 해보고 싶다, 수익 내보고 싶다, 지금 급락 나왔지만 난 네이처셀을 믿고 물량을 지키고 있다 하시는 분들, 이 수익 극대화하기 위해서 지금 일정 전후로 어떤 주가 변동성 나올 수 있는지, 그리고 지금 네이처셀 우리가 수익 내기 위해서 어떠한 대응 전략이 필요한지, 신규 물량 확보하기 위한 신규 타점이 어떻게 되는지 제가 영상 통해서 공개하기는 어렵고요. 신청해 주시는 분들께만 실시간으로 정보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신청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자, 이렇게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 하나 보이실 거예요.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혜택이고요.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리면서 주가 변동성에 대응할 수 있는 대응 전략까지 무료로 공유해드리기 때문에 꼭 신청하셔서 앞으로 이런 개별 이슈 터져 나올 때 혼자서 분석하시다가 중요한 지표 놓치시지 마시고요. 꼭 도움받아 가시길 바랄게요. 자, 실시간 수익매매 타점 같은 경우에는 자, 영상 통해서는 실시간으로 타점을 잡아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락처 남겨주시는 분들 010-땡땡땡땡 땡땡땡땡 자, 이 번호로 문자 혹은 카카오톡 혹은 텔레그램으로 편하신 방법으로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이런 위험성 나왔을 때마다 지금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비중 조절해야 되는지, 분할 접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대응 전략을 모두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기 때문에 앞으로 네이처셀 가지고 있는 이 하반기 일정에서 우리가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리고 손실 보지 않는 방법이 뭔지 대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체크를 해 주시고요. 자, 코스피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는 시장이에요. 특히나 지금 바이오 섹터에 대규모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고 있고, 지금 이런 대형주들, 조선, 방산, 이 원전주들의 실적 발표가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자, 8월 중순부터는 바이오 쪽의 수급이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에는 코스피가 움직이려면 자본의 순환매가 돌아가야 되고, 이 자본의 순환매 속에서 바이오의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지금 일정들이 남아있다. 그래서 우리가 하반기 일정 굉장히 준비를 잘 해야 되고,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는 초보자에서 레벨업 하셨을 때 앞으로 어떤 종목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부터 하나하나 다시 한번 되짚고, 또 이런 주식 트레이딩에 있어서도 한 단계 수준을 높여서 이제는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는 주식 트레이딩을 하시길 바라면서 투자 전문가의 전문적인 이런 커리큘럼 받아가셔서 앞으로 주식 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우리 주주님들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 주주님들 앞으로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들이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종가 베팅 종목 추천은 우리 주주님들께 드리는 선물입니다. 종가 베팅이라는 게 장 마감 3시 이후에 다음날 갭상승 나오거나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만 선별을 해서 3개에서 4개 정도 추천드릴 텐데요. 자, 적게는 100%, 많게는 300%까지 한 달 동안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 추천해 드리면서 종목에 대해서 잘 모르시더라도요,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같이 넘겨드리기 때문에 이 타이밍만 잘, 잘 따라오시면 충분히 수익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항상 위험한 투자 추천드리지 않아요. 안전한 종목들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만 정확히 어떤 기간에서 얼만큼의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알려드릴 거고요. 우리가 지금 네이처셀 이 매수하기 위해서 어떤 물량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 단타 종목에서 또 현금 확보하시고 네이처셀을 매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 네이처셀이 이제 급락이 나오면서 분명히 이 실시간 공유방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은 손실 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 손실 여기 단타 종목에서 복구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추천까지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연락처 꼭 기재하실 때는 010-땡땡땡땡 땡땡땡땡 내 번호가 맞는지 정확히 확인을 해 주시고요. 분석을 희망하는 주식에는 자, 네이처셀 혹은 넷셀이라고만 적어주셔도 됩니다. 거기에 플러스 현재 매수가, 실제 매수가, 그리고 현재 보유 물량까지 적어주시고 실제로 궁금하신 내용들까지 적어주시면 확인하고 더 구체적인 상담이 가능하고요. 빠른 답변 해드리도록 할게요. 동의 제출 누르면 빠르게 이 타점과 대응 전략 받아가실 수가 있고요. 특히나 지금 월요일장 추가적인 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모멘텀이 있습니다. 자, 그런 내용들은 제가 항상 실시간 이 소통방 통해서 전달해 드리고 있죠. 영상 통해서 공개하기 어려운 디테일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아요. 영상이 길어지기 때문에 제가 다 풀 수는 없고 이런 것들은 실시간 공유방 통해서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 확인하신 분들은 월요일에도 충분히 대응 가능하시고요. 앞으로 이렇게 함께 공유하시면서 또 수익을 극대화하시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더 도움이 되는 그런 정보들 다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는 다른 바이오주와 다르게 연구 중심의 바이오를 넘어서 매출 기반의 바이오로 진입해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FDA 3대 가독 승인 제도를 모두 획득을 하고 국내 품목 허가가 임박해 있고 현지 생산 투자도 가시화가 되어 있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네이처셀이 미국 현지에 4천억 규모 투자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저 하반기부터 내년 상반기에 임시 판매 허가까지 획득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이거는 지금 이 관절염 환자에게도 호재고 우리 네이처셀 이 물량을 가지고 있는 분들께도 엄청난 호재다. 우리가 지금 이 종목을 놓치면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이게 단순히 허가 실패로 끝나느냐 아니면 재도전의 기회로 바뀌느냐의 차이인데 지금 조인트스템, 아니 네이처셀은 확실하게 재도전하겠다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은 FDA에게 집중을 하겠다. 그만큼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조인트스템과 네이처셀 이 주가 변곡점을 만들 수 있는 이런 일정표, 그리고 과거 임상 실패 이후에 반등했던 이 바이오 종목들의 패턴을 분석을 했을 때도 이번 하락 우리가 대응만 잘 하시면 정말 큰 시세 분출 나왔을 때 제대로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고요. 남들이 아니다 할 때 yes라고 외쳤을 때 남들보다 먼저 알짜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앞으로도 함께 하시면서 네이처셀 수익 극대화 하시는 그날까지 제가 네이처셀 중요한 소식들 그리고 깊이 있는 분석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우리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주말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내일 월요일장 준비하실 수 있게 빠르게 신청하셔서 대응 전략과 실시간 공유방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지금까지 성공투자연구소 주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